힘내세요. 자, 좀 더 친해지면 춤이라도 춰서 기세요. 원래 또 옛날에 이렇게 테크노 귀족이었거든요. 리액션 고마워요. 네. 자, 군은 아비요라고 했죠? 군 임금 군자야. 임금 군자. 그러니까 임금은 아버지요라고 했습니다. 자, 임금은의 은 동그라미, 신하는의 는 동그라미, 백성은의 은 동그라미. 이번에 너희 비유법 넣는 거 시험 수행평가 보셨지만 직유법하고 은유법을 구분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직유법은 직접적인 비유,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인 양 이런 거잖아. 은유법은요, 머리로 이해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이제 쉽게 말하면 은이나 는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내 마음은 호수요, 임금님은 아버지요, 이런 식으로 은이나 는이 들어갔냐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은유법이 대표적인 표현법 맞죠? 자, 임금님은 어떤 한 집안으로 보자면 아버지와 같대요. 그리고 신하는 사랑하는 어머니와 같대요. 조금 더 이제 작은 의미. 그리고 일반 백성들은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신다면, 그래서 하실지면의 가정법 또는 가정이라고 쓰세요. 하실지면의 가정법. 자, 민은 어린 아이에서 얘들아, 저 어린은요 옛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 지금 고전 작품이잖아. 실제로 어린아이다라고도 되지만 훈민정음에서 우리 어리다는 어리석다죠. 그래서 어리석은 이 둘 다 해석이 가능해서 주요 해석서들에선 요 두 개 그냥 다 같이 해놓습니다. 주로 이제 이거 갖고 내신해서 뭐가 갈리거나 출제가 되진 않겠죠? 가정법까지 나왔습니다. 이어갈게요. 자, 민이 다잘 아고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또는 이제 뭐 자녀들이 그 사랑을 느낄 것이다. 그 사랑을 백성이 사랑을 잘 알 것이다. 어떻게 해야지? 어진 아버지처럼 어머니처럼. 그러니까 임금은 아버지, 신하는 어머니. 그렇다면 집안이 뭔가 안정되잖아요. 그러니까 백성을 어린아이다 또는 어리석은 아이다 라고 만약에 한다면 그 백성이 사랑을 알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을 알 수 있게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됐죠? 이거 주제가요. 주제 잘 봐. 주제대로 가야 돼. 나라를 잘 다스리는 방법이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백성들한테 뭐 충성해라 효도해라가 아니라 어떤 어찌 보면 좀 더 신하들 쪽한테 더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주된 층이 나라를 다스리는 방법이 아니라, 이건 저기 미안해요. 이러면 저기 지도자 같잖아. 나라를 올바로 그러니까 다스리는 올바른 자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나라를 다스리는 거에 있어서 이제 조력하고 동조하는 것이 신하들이기도 하니까 신하들 또는 뭐 어떤 지도자, 임금, 리더 이런 쪽.
자, 그 백성들이 사랑받음을 잘 알 것이다 까지 했습니다. 이어갈게요. 구물다이 살손 물생이라고 되어 있죠. 꾸물거리며 살손 물생이라고 해서 얘들아, 꾸물거리며 사는 백성이라고 해석 한번 써주세요. 꾸물거리며 사는 백성이, 이는 빼자 그냥. 꾸물거리며 사는 백성, 이들을 먹여 다스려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꾸물거리며 사는 백성들, 이들을 먹여 다스려서, 이들을 먹여 살려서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갈디어 한대. 이 땅을 버리고, 우리 저기 그 우선 해석 봐봐. 이 땅을 버리고 어디로 너 갈 거니? 라고 물어본다면, 네, 나는 이 헬조선이 싫어요. 미국으로 가고 싶어요. 이렇게 안 할 거라는 거죠. 잘 이렇게 백성들이 잘 먹고 살 수 있도록 잘 다스리고 이렇게 케어를 해준다면 이들이 딴 데 가겠니? 다른 나라 가려고 하겠니? 이 땅 좋다고 하겠지? 이런 얘기야. 그래서 나라 안이 잘 유지될 줄 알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흐르다가 백성들. 봐봐. 여기 임금 기역. 여기는 어머니 니은, 아니 신하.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백성들. 그리고 꾸물거리며 살손 물생도 백성들. 여기도 지금 백성들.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가려라. 여기도 지금 백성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흘 먹이 다랴, 먹이 다사랴 해서 이 흘은 백성을이다까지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가냐라고 할 때 여기도 저기네요. 왜 이래. 할 때 가정. 한다면 나라 안이 태평해질 것입니다. 한다면 나라 안이 태평하니 있다의 밑줄. 태평할 것입니다. 태평할 것이다 라고 써주세요. 태평할 것이다. 아, 아직 거기 안 나왔는데 왜 맨 마지막으로 갔지? 나라 안이 유지될 줄 알리다까지 여기. 그죠? 자, 봐봐. 아으, 임금답게, 신하답게, 백성답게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게 잘한다면, 그러니까 여기 직분에 충실할 거 강조죠. 이 지금 구절별로 자주 나오는 대표어들을 꼭 기억을 하시라고요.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는 거지 임금만 잘해라, 신하만 잘해라 아니고요. 나라안이 태평할 것이 니다에서 방금 쌤이 해석 쓰라고 했었고, 이게 바로 뭐다? 궁극적인 목표, 그러니까 지향점, 이 작품의 포인트. 그러니까 나라가 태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올바른 자세가 뭐냐, 이 얘기를 지금 쓴 거다. 하나 더, 아의에 밑줄 치시고 10구체 향가에서 드러나는 지금 낙구가 등장하고 있다까지 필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글의 종류보다 10구체 향가. 그래서 10구체 향가에서 잘 나타나는 아홉 번째 줄에 감탄사 낙구가 등장했고, 감탄사 낙구의 역할을 단답 서술형으로 이제 많이 물어보는데, 자, 요거 간접적이야, 직설적이야? 표현법은 앞부분에 아버지 은유법은 있는데, 이 지금 어떻게 하라고, 잘 먹여 살려라, 그러면 나라가 태평할 거다 라는 주된 메시지. 너도 입지라?
네.
어떡하니? 주된 메시지. 이제 여기 아까 이랬던 애들이 살아나고 처음 된 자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되네. 그래서 주된 메시지 자체는 태평할 거다, 잘 다스려야 한다, 어디 안 가려고 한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이해돼요? 봐봐. 끝났어. 칠판. 호호. 힘내세요. 자, 좀 더 친해지면 춤이라도 춰서 기세요. 원래 또 옛날에 이렇게 테크노 귀족이었거든요.
오, 잘 어울려요.
리액션 고마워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봐봐, 여기 논리적이고 직설적인 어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런 거 나오면 너희가 맞출 수 있냐 때문에 얘기를 한 거라고. 잡류, 교훈적 노래, 경계 잠자였습니다. 그래서 본문, 아이고, 그래서 직설적인 어법. 그러니까 지금 본문 다시 한번 보시면, 임금은 아버지요, 신하는 어머니요, 백성은 어린아이다. 직유법. 어린아이는 어리석다로 해석도 가능하다. 하신다면 가정법. 만약에 백성이 그러면 사랑을 잘 느끼겠죠? 자, 꾸물거리며 살던 백성들이 이들을 잘 먹여 다스리는 거. 그렇다면 이들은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갈래? 라고 물어본다고 해도 당연히 이 땅을 안 버리겠지? 그러면 나라안이 잘 유지되는 거 아니니? 아우, 임금, 신하, 백성 각각의 직분의 역할에 맞게 잘 충실하게 살아간다면 나라는 태평할 것이니라. 내용 자체가 크게 안 어려우니까 너희가 근데 기억이 잘 안 나요 라고 한 거야. 그럼 어떻게? 제목 속에 답이 있다. 제목으로 기억하라고. 편안한 안 백성민 노래가. 그림도 이렇게.
그래서 유교적. 임금에 관련된 건 유교적. 이렇게 된 거였어요. 됐죠? 자, 뒷장 넘겨보시면 해석 한 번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안민가 충담사 지금 쌤이랑 같이 바로 현장에서 13번까지 해보겠습니다. 13번.